안녕하세요. 여기는 이매진 대학로점입니다. 이천십삼 년도 고객님 계획 세우신 일들은 지금 잘 이행을 하고 계세요? 저는 다이어트 계획을 세웠는데 안타깝게도 삼 일 만에 실패를 했습니다. 네, 모두들 이천십삼 년 계획 세우신 거 다 하나씩 다 이뤄 나가시길 바라고요. 저희 이매진 대학로점과 강남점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천십삼 년 꼭 이루고 싶은 소망 프로젝트, 저희 이매진 대학로점에서도 고객님의 소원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기원해드릴게요. 네, 많은 고객분들께서 저희 이매진 대학로점과 고객 그 강남점에 많이 응모를 해주셨어요. 그럼 제가 총 몇 분을 추첨을 할 텐데요. 상품이 뭐죠? 네. 당첨되신 분들께는 후지필름 컴팩트 카메라 다섯 분, 필립스 이어폰 다섯 분, 총 열 분을 추첨을 할게요. 그럼 먼저 필립스 이어폰 에스에이치 삼천육백 다섯 분 추첨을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첫 번째 당첨 주인공은요, 한우희 고객님이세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가 공칠구구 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네, 두 번째 추첨해볼게요. 네, 이주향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핸드폰 번호 뒷자리 팔칠사칠 고객님이세요. 이천십삼 년에는 멋진 남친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. 꼭 멋있는 남친이 생기시길 바랍니다. 저도 없어요. 자, 세 번째 추첨 도와드릴게요. 이예영 고객님, 핸드폰 번호 뒷자리 공오칠공 번 고객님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네 번째 고객님 축하, 아, 다 <laughs> 추첨하겠습니다. 네, 배자, 봉자, 건자 고객님이세요. 팔칠이일 핸드폰 번호 뒷자리 축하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네, 추첨 도와드릴게요. 박상훈 고객님, 핸드폰 번호 뒷자리 팔구구사 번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음, 총 다섯 분 추첨되셨고요. 이번에는 후지필름 컴팩트 카메라 다섯 분 추첨을 할 텐데요. 카메라입니다, 고객님. 기대되시죠? 과연 어떤 분이 당첨되실까요? 첫 번째 고객님은 김동엽 고객님이시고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 팔오이사 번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두 번째 추첨을 해볼게요. 네. 이자, 종자, 중자 고객님이시고요. 핸드폰 번호 팔구, 아니, 팔오공구 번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세 번째 고객님. 어, 성함이 최자 리자 고객님이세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가 칠오칠공 고객님이세요. 폴라로이드 받고 싶다. 크크크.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. 안타깝게도 컴백카메라 당첨되셨지만 더 비쌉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또 추첨해볼게요. 어떤 고객님이 당첨되실까요? 네, 홍지혜 고객님, 핸드폰 번호 뒷자리에 구일칠육 번 고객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당첨자 발표해드릴게요. 밑에 깔려 계신 자, 마지막 고객님입니다. 이자 장자 희자 고객님이세요. 핸드폰 번호 뒷자리 구칠사육 번 고객님이시고요. 유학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해주셨네요. 네, 이번 연도는 꼭 유학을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네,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. 이천십삼 년에는 고객님들 모두 행복한 시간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, 저 이매진 대학로점, 강남점, 구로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
네, 네, 말씀하십시오.